이 위고비 하나면 십오 킬로그램 빼는 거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자, 근데 이거 최근에 난리가 났어요. 생각보다 심각한 부작용이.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문정윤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다이어트약 위고비가 최근 한국에 상륙했다고 하는데요. 다이어트로 고민이 많으신 분들, 여러 번 다이어트를 시도했지만 매번 실패하셨던 분들은 꼭 주목해야 합니다. 자, 오늘은 이 한국의 비만 시장에 새로운 열풍을 불러일으킬 위고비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북유럽의 작은 나라인 덴마크에서는 현재 나라의 영웅으로 인정받고 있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도대체 누굴까요? 이 덴마크의 왕도 아니고 덴마크의 총리도 아닌 라스 프루어가르드 예르겐센 이라는 사람인데요. 바로 노보 노디스크라는 제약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씨이오입니다. 이 노보 노디스크라는 회사는 한국 사람에게는 다소 생소할 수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는 삼성보다도 더 유명한 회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명품 브랜드로 유명한 루이비통 그룹을 제치고 현재 유럽 시가총액 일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그 규모는 덴마크의 지디피를 뛰어넘을 정도인데요. 자, 이처럼 노보 노디스크는 덴마크의 경제와 국제적 위상을 크게 높이고 있는 가장 핵심적인 기업이라 볼 수 있죠. 이 회사의 급성장에는 위고비라는 약물이 큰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위고비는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비만 치료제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비만 치료제가 있었지만 대부분 효과가 미비하거나 혹은 부작용이 많아 실제 다이어트에 큰 도움을 주지 못한 경우가 많았는데요. 그러나 위고비는 뛰어난 효과와 간편성으로 전 세계 비만 치료제 시장의 판도를 바꾸고 있죠. 테슬라의 창업주 일론 머스크와 모델 킴 카다시안이 사용했다고 하여 한때 화제가 된 적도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오일에 공식 출시가 되었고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약을 구매하기 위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위고비의 성분은 세마글루타이드인데요. 이는 인체에서 자연적으로 분비되는 지엘피 원이라는 호르몬을 모방한 합성 펩타이드입니다. 지엘피 원은 음식물 섭취에 반응해 배고픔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따라서 위고비는 지엘피 원 호르몬의 역할을 거의 동일하게 흉내내면서 체중 감량과 대사 개선을 촉진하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첫째, 먼저 뇌의 시상하부에 작용하여 식욕을 억제합니다. 시상하부는 우리 몸의 에너지 균형과 식욕을 조절하는 중요한 부분인데요. 세마글루타이드가 시상하부의 지엘피 원 수용체에 결합을 하면 포만감을 증가시키고 음식 섭취량을 줄이는 효과를 나타냅니다. 결과적으로 칼로리 섭취 감소로 인해 체중이 감소하게 되는 것이죠. 둘째, 음식이 위에서 소장으로 넘어가는 속도를 늦추고 더 오래 포만감을 느끼게 하여 음식 섭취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음식이 위에 오래 머물면 혈당 상승이 완만해지면서 당뇨 환자의 혈당 조절에도 상당한 도움을 줄 수가 있죠. 셋째, 또한 췌장의 베타세포를 자극하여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식후 혈당을 낮춰주고요. 반대로 췌장의 알파세포에서 분비되는 글루카곤을 억제하여 간에서의 포도당 생성도 억제합니다. 자, 이를 통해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방지하고 이 체중 감량에 필요한 적절한 대사 환경을 조성합니다. 자, 정리하자면 위고비는 포만감 증가, 식욕 억제, 위장관의 운동 조절, 또 인슐린 분비 촉진, 이 혈당 감소 등의 과정을 통해서 이 효과적으로 체중을 줄일 수 있는 것이죠. 그 중에서도 특히 이 포만감 증가와 이 식욕 억제 효과가 강력하여 기존의 비만 치료제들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위고비의 뛰어난 체중 감량 효과는 여러 임상 연구를 통해 입증이 되었는데요. 세계 최고의 의학학술지 엔이제이엠의 이천이십일 년 발표된 결과에 따르면 육십팔 주간 위고비 투여 시 평균 십사 점 구 퍼센트의 체중 감량 효과를 보였고요. 몸무게로 따지면 평균 십오 점 삼 킬로그램의 엄청난 다이어트 효과를 보였습니다. 또한 더 장기간의 효과를 분석한 결과가 네이처 메디슨의 이천이십이 년 발표되었는데요. 백사 주간 위고비 투여 시 평균 십오 점 이 퍼센트의 체중 감량 효과를 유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무엇보다 위고비는 식사 행동의 변화와 신체 대사 환경의 변화를 유도함으로써 장기적으로 다이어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점이 이 엄청난 장점이고요. 이 단순한 비만 관리를 넘어서 비만과 관련된 여러 가지 건강 문제들, 자, 예를 들어 고혈압, 고지혈증과 같은 대사증후군과 심혈관 질환을 개선하고 예방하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이 전체적인 건강관리에도 도움이 되는 혁신적인 약물이라 볼 수 있습니다. 위고비는 사실 먹는 약이 아니라 주사제로 투여하는 전문 의약품인데요. 노보 노디스크에서는 위고비 이전에 삭센다라는 유명한 비만 치료제를 개발한 적이 있습니다. 삭센다는 이천십팔 년에 우리나라에 출시되어 현재 국내 비만 치료제 점유율 일 위로 아주 많이 처방이 되고 있는 약제인데요. 삭센다 역시 지엘피 원 호르몬을 모방한 리라글루타이드 성분으로 되어 있어 위고비와 동일한 기전으로 체중 감량 효과를 나타내지만 약물의 반감기가 열세 시간으로 짧아 하루 일 회씩 주사를 맞아야 하는 불편감이 있었죠. 자, 하지만 위고비의 성분인 세마글루타이드는 반감기가 백칠십 시간으로 길어 주 일 회만 주사를 맞으면 되는데요. 매일 주사를 맞아야 하는 삭센다에 비해 훨씬 적은 빈도로 맞아도 되기 때문에 불편함을 줄이고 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게다가 임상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삭센다는 오십육 주 투여 시 평균 칠 점 오 퍼센트의 체중 감량 효과를 보인 반면 위고비는 육십팔 주간 투여 시 평균 십사 점 구 퍼센트의 체중 감량 효과를 보였기에 더 강력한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기대해 볼 수 있죠. 위고비는 용량에 따라 총 다섯 단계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영 점 이오 밀리리터, 영 점 오 밀리리터, 일 점 영 밀리리터, 일 점 칠 밀리리터, 이 점 사 밀리그램 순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약물이 미리 충전되어 있는 prefilled syringe, 형태로 제공되기 때문에 사용 자체는 매우 간편합니다. 어, 부작용을 줄이고 몸이 약물에 적응할 수 있도록 최저 용량인 영 점 이오 밀리그램부터 시작을 하고요. 사 주마다 그 다음 용량으로 증량하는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총 십육 주에 걸쳐 단계적으로 증량하여 최대 이 점 사 밀리그램까지 도달하는데, 만약 중간에 부작용이 발생하거나 문제가 생긴 경우에는 해당 용량을 더 오랫동안 유지하거나 부작용을 해결한 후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어, 위고비는 주 일 회 같은 요일에 피하 주사로 투여하는데요. 식사와 관계없이 아침, 점심, 저녁 언제든지 편리한 시간에 주사할 수 있고요. 주사 부위는 팔, 허벅지, 복부 등이 가능하고 주사로 인한 피부 자극과 지방 손상을 예방하기 위해 매번 부위를 바꿔가면서 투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장 보관이 원칙이고 개봉 후 육 주까지 보관이 가능하고요. 그러나 냉동 보관은 금기이며 이미 얼어버린 주사기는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말만 들어서는 이 위고비가 장점만 가진 아주 좋은 약인 것 같지만 사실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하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모든 약에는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위고비 역시 이 허가된 용법에 맞게 신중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기본적으로 위고비는 비만 환자에게 처방이 허가되어 있는데요. 먼저 초기 체질량 지수가 삼십 이상인 비만 환자, 그 다음 초기 체질량 지수가 이십칠 이상 삼십 미만인 과체중 환자로서 한 가지 이상의 체중 관련 동반 질환을 가진 경우, 그 다음은 확증된 심혈관계 질환이 있으면서 체질량 지수 이십칠 이상의 과체중 또는 비만 환자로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고자 하는 경우, 이러한 기준은 우리나라 식약처의 허가 사항이기 때문에 반드시 준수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요. 기준을 넘어서 오남용할 경우 부작용이 더 심해질 수 있는 것은 당연하겠죠. 다만 허가된 범위 이내에서 사용하더라도 부작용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주요 부작용으로는 오심, 구토, 복통, 설사, 메스꺼움, 변비 등의 소화기계 부작용이 흔하며 그 외에도 두통, 담석증, 모발 손실, 급성 췌장염, 담낭염, 시력 변화, 우울증 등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 중 초기 부작용으로 가장 흔한 것은 메스꺼움으로, 이는 대개 약물에 대한 몸의 적응 과정에서 나타나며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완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메스꺼움을 줄이기 위해서는 식사량을 조절하고 기름지거나 무거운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고요. 또한 당뇨를 앓고 있는 환자들은 당뇨 치료제와 함께 위고비를 사용할 경우 갑작스러운 저혈당이 발생할 수도 있기에 주의하는 것이 좋겠죠. 자, 물론 약을 끊었을 때 나타나는 요요 현상도 우리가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자, 오늘은 위고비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위고비가 너무 좋은 약인 것은 잘 알겠지만 사실 문제는 가격입니다. 위고비의 국내 공급가는 용량과 관계없이 삼십칠만 이천이십오 원으로 정해졌는데요. 비만 치료제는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비급여 품목이기 때문에 진료비와 처방비, 그리고 병원의 이윤까지 고려하면 실제로는 대략 팔십만 원 내외의 비용을 지불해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천삼백 달러 정도 되는 미국에 비해서는 저렴한 가격이긴 하지만 그렇더라도 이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가격에 부자들만 사용할 수 있는 비만 치료제가 아닌가 라는 비판도 존재하죠. 자, 정말 위고비가 이 비싼 가격 대비 얼마만큼의 효과와 만족도를 제공해 줄 수 있을까? 전 세계적인 인기만큼 이 우리나라에서도 인기를 끌 수 있을까? 저 역시도 궁금하고요. 향후 위고비의 경쟁약인 마운자로도 한국에 출시 예정이고, 신약 올포글립론, 레타트루타이드도 임상 이상 결과에서 더 뛰어난 체중 감량 효과를 보였다고 하니 앞으로의 비만 시장 동향을 지켜보는 것도 굉장히 흥미로울 것 같네요. 지금까지 피부왕 정윤의 원장 문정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